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팸텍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국내 증시가 참 많이 안 좋습니다. 사실, 사실 떨어지는데 좀 이유가 많이 없어요. 불분명합니다. 뭐 금리가 많이 올라간다든지 뭐 환율이 올라간다든지 이런 것들도 있지만, 사실 해외에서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이제 전쟁을 한다 뭐 이렇게까지 소문도 많이 나 있고, 그래서 외국인들의 소극적인 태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봤을 때 사실 떨어지는 이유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더 우울한데, 이런 어려운 상황에 또 이렇게, 어, 카메라 앞에 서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좀 마음, 마음이 좀 많이 무겁네요. 여하튼 팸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후반에 코스닥 이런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팸텍이라는 회사가 카메라 모듈 제조를 하고요, 검사 장비 자동화 어, 분야에서 제조를 하고 있는 회사예요. 근데 살펴보게 되면 카메라 모듈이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그러니까 카메라 모듈 섹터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하이비전 시스템이 많이 올라갔는데 거기서 덩달아 이제 팸텍도 올라간 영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 차트를 보게 되면 지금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 종목이 이제 상장한 이후에. 그래서 지금에 있었던 이 거래가 오늘 상한가를 갈 뻔했지만 못 갔고, 내일도 사실 이 추세를 받아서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위쪽에는 저항 라인은 어디 있느냐면 어, 오천이백구십 원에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난 차트를 보게 되면요, 이전에 고점에서부터 한 파동이 내려준 뒤로 이제 B파동을 만들어내고 C파동을 좀 길게 빼서 바닥을 좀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C파동을 보게 되면 영 점 육일팔에서 저항이 한번 왔고요. 그리고 눌린 과정이 이삼육에 있다. 그래서 제가 요 부분서부터 이제 집중을 좀 해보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전 영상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전에 저항 받았었던 곳이 이전에 이렇게 매물대를 쌓아놨었던 곳인데 여기에 소화를 시키지 못하고 한풀 죽었었던 거거든요. 근데 차트를 보게 되면 지금 거래량이 터진 이 시점에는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위쪽으로 올라간다. 결국은 추세가 지금서부터 폭발적으로 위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장상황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어, 이럴 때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종목들이 사실 수시, 수익을 좀 챙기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일단 챙기고 보자 라는 차원에서 이제 매도 사인을 드리긴 했는데, 자, 볼린저 밴드를 보게 되면 볼린저 밴드 상단 오늘 이제 위쪽으로 돌파를 했죠. 그러면 사실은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위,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전까지 홀딩을 해도 되는데, 매물대로 보아도 지금 비파동 있는 곳에 지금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오천이백구십 원 정도까지는 홀딩을 좀, 좀 드려도 무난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요, 위쪽으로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내리는 시점이 이전에 매물대에 쌓아놨었던 영 점 오 구간 사천이백이십오 원서부터 사천오백팔십오 원 정도 구간에 눌린다 그러면 다시 한번 재매수 타점이거든요. 이럴 때는 오히려 더 큰 상승을 좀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이제 카메라 모듈이라는 섹터가 주목을 받고 어, 얼마 동안 오랫동안 유지를 할 것인가 관건인데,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는 지금 충분하게 매수세를 달리고 있는 차트임에는 분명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지금 매도 사인을 저는 드리고 싶고, 지금에서부터 오천이백구십 원 정도까지는, 어, 올라갈 수 있다. 다만 눌리게 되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재상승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 일 분 정도만 이제 코스닥 차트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코스닥 이전에 제가 올린 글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에 제가 저항 라인이라고 생각했던 라인이 이제 팔백구십일 포인트였고 이쪽에, 어, 칠백이십일 선이 지나감과 동시에 이전에 넥라인하고 겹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올라가기 힘들 수도 있다. 그리고 파동상으로 보더라도 많이 올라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좀 조심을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아래쪽으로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칠백구십팔, 칠백구십구 포인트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상황이 칠백구십구 포인트까지 내려갔거든요. 이전에 매물대를 살펴보게 되면요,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지금 밑으로 보게 되면 칠백팔십 포인트 정도까지는 조금 더 조정을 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이쯤에서 반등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반등을 해주고 더 내려가는 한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 또 반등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 뭐 물려 계신 분들도 어느 정도 좀 올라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비중 축소를 좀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반대 시나리오로 고점을 깨는 이런 모양새가 보여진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꽤 큰 대상승장이 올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지금 이제 에이디엘 차트를 보게 되면요, 왼쪽이 지금 코스피고 오른쪽이 코스닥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에이디엘이 이제 과매도권으로 들어섰죠. 그럼 지금서부터는 사실은 모든 종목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입니다. 그러니까 차트는 항상 반복이 돼요. 이전에도 보시면 과매도권으로 갔다 위쪽으로 상승을 하면서 좋은 추세를 만들어냈고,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매도권에 있을 때 좋은 추세, 그리고 과매도권에 있을 때 좋은 추세, 과매도권에 있을 때 좋은 추세. 과매도권인 것들을 살펴보게 되면 다 좋은 추세를 만들어내는 시작점이거든요. 그래서 힘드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지금 가지고 계신 보유 종목을 손절하는 타이밍이 절대 아닙니다. 손절하시면 안 되고요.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를 낮춰야 되는 타-, 예, 시간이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절대로 투매하시면 안 된다. 오히려 보유기간이 늘어가더라도 지금 가지고 계셔야 되는 시간이고, 오히려 자금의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시면 어떤 말들인지 다 이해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힘든 장 너무나 수고가 많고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돈이머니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추적 관찰하고 깊이 있게, 어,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이 저희 돈이머니 채널입니다. 어, 네이버 카페에 돈이머니라고 검색을 하시면 유료 멤버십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돈이머니와 유안타증권과 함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더보기란 클릭해 보시면 자세한 상세 내용이 적혀져 있으니까 잘 한번 읽어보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